오늘 우리 어디가?
안녕하세요. 어설픈앙이입니다. 오늘은 우니메이카 안동점에 왔습니다. 아홉 개의 사이트와 다섯 개의 카라반이 있는 소규모 캠핑장입니다. 사이트 크기는 오 곱하기 십 미터로 되어 있고 바로 옆에 주차를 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함께 사용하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깔끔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옆에는 샤워실도 있습니다. 세척실에 가봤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는 곳입니다. 개수대 간격도 넓고 화롯대 세척하는 곳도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도 있었습니다. 우니메이카 안동점 개별 화장실입니다. 비밀번호로 열 수 있습니다. 우니메이카 캠핑장 개별 화장실은 이제 필수입니다. 카라반은 캠핑 사이트 아래쪽에 있습니다. 총 다섯 개의 카라반이 설치되어 있고 다섯 개의 카라반 모두 모양과 시설이 다릅니다. 옆에 나무집도 같이 사용합니다. 이 번 카라반 나무집 내부입니다. 테이블과 가전제품이 있었습니다. 음식을 만들어서 먹으면 좋습니다. 천장도 분위기 있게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 이 번 카라반 내부입니다. 침대도 있고 티비, 냉장고, 커피 머신, 그리고 쉴 수 있는 공간까지 화장실을 제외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 있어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우니메이카 안동점 앞에 있는 산책길은 꼭 걸어보세요.